삼 분만 늦어도 위험. 심근경색 전조증상 이렇게 옵니다. 내 심장이 딱 멈출지도 모른다. 시니어들에게 가장 치명적인 질환, 바로 급성 심근경색. 그런데 문제는 전조 증상이 감기처럼 가볍게 나타난다는 것. 갑자기 가슴이 짓누르는 듯 아프고 왼쪽 팔이나 턱, 등까지 통증이 번진다면, 식은땀, 구토, 어지러움이 함께 온다면 절대 참지 마세요. 좀 쉬면 괜찮겠지 하는 그 순간이 골든타임을 잃는 순간입니다. 즉시 일일구. 그리고 스스로 운전 금지. 앉은 자세로 안정시키고 심호흡을 천천히 하세요. 심장은 기다려주지 않습니다. 삼 분의 판단이 생명을 살립니다. 오늘 이 영상을 본 당신, 누군가의 생명을 지킬 수 있는 사람이 되셨습니다. 건강 삼백육십오 시니어, 더 많은 꿀팁이 필요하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